쇼핑하듯 샀다입니다.
음.
이 쇼핑하듯이 산 것 바로 집입니다.
아.
앞에서 리포트로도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
음.
이 건축왕 남모 씨 관련 이야기입니다. 저희 취재진이 이 남 씨 측이 보유한 주택 전체 목록을 확보했습니다.
음.
어, 네.
그런데 남 씨와 가족, 측근들이 가진 게 모두 이천팔백이십이 채라고 합니다.
와, 이천 채가 넘는다. 이게 근데 인, 인천의 그 미추홀구 일대에 몰려 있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네네.
맞습니다. 거기 이천팔백, 와, 상당한 규모죠.
아.
그러니까요.
이 인천 미추홀구 말씀하신 대로 그 중심으로 한 오십 명 정도가 명의를 쪼개서 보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와.
네.
제가 씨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. 네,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우, 막 몰려 있네요.
많습니다. 일단 남 씨 본인 명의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백칠십 채예요.
<gasps> 와.
어?
근데 이거 빙산의 일각입니다. 남 씨가 대표를 맡은 회사들 그 관계자가 네, 나오죠. 오백십오 채.
어?
여기에 남 씨 딸도 백삼십오 채나 있었습니다. 이것만 합쳐도 팔백 채인데 명의를 나누어 가진 것으로 파악된 걸 다 합친다면은 이천팔백이십이 채고 이게 은행 대출금 등으로 걸려있는 근저당이 무려 삼천삼백삼십오억 원입니다.
네.
어?
아이고.
와, 지금 저 이 그래프 보고 지금 입이 안
<laughs> 맞아요.
어.
다물어질 정도로 너무 놀라운 수치인데 이게 아직 공식 집계된 수치도 아니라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이 피해자 단체들이 있잖아요. 이 피해자 대책위에서 자체 조사한 숫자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 피해 규모는 이보다 훨씬 더 클 수도 있죠.
음.
이 저희 취재진이 현장에 직접 가봤더니 반경 백 미터 안에 피해를 본 게 아홉 곳이나 있었습니다.
아이고.
이 아파트와 빌라, 오피스텔이었는데요. 이 동네에서는 한 집 건너 한 집꼴로 피해를 봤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. 인터뷰 들어보시죠.
네, 지금 요 동네 안에서만은 벌써 저희 두 동, 이쪽 두 동, 여기 한 동에 갖고 다섯 동이 있고 뭐 엄청 많아요. 가시다가 나홀로 아파트가 있네 하시면 딱 거기는 경매 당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정도예요.
아니, 이용주 캐스터 계속 씁쓸한 헛웃음을 짓고 있는데, 네.
네. 네. 아니, 한 사람이 어떻게 뭐 이천팔백 채를 갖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.
그렇죠.
저는 한 채도 없는데. 아니, 솔직히 이천팔백 채는 로마 시대 네로 황제도 그렇게 많이 없었겠다.
아, 그렇죠. 아,
진짜,
이게 어떻게
그렇겠죠.
진짜. 그럴 것
가능합니까?
예, 그 일당이 한 오십 명 정도 명의를 나눠서 가지고 있었습니다.
같...
그렇다고 해도 한 명이 뭐 백 채 넘게 갖고 있었으니까요. 말이 되나 싶은데요. 이 전세 사기는 보통 보증금을 돌려막는 수법을 씁니다.
네.
여기 걸 저기다 갖다 쓰고 저기 걸 여기다 갖다 쓰고 해서 이 적은 돈으로 여러 채를 가질 수 있는 구조인데 이 남씨 일당 더했습니다.
와.
왜냐하면 이 건축업자라는 점을 활용해서 은행 대출을 많이 받았던 건데요.
음.
새 집을 지을 때 기존에 가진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습니다.
음.
아.
은행 근저당은 전세금보다 변제 순위에 앞서거든요. 예, 그래서 남 씨에게 당한 피해자 가운데는 보증금을 한 푼도 못 돌려받는 이들이 다른 곳 피해자보다 훨씬 많다고 합니다.
아이고.
아, 그 큰 규모가 곧 피해가 크다는 말이라서 참 씁쓸할 수밖에 없는데 피해자들이 지금 전국 대책위원회를 만들고 뭐 특별법 제정해달라 이렇게 실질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정부도 좀 들어주면 좋겠고요.
음.
어떻게 될지는 이거 꼭 챙겨서 다음에도 좀 보도를 해주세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